할렐루야. 11월 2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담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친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이 시간 남은 자의 사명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 11월 2일 목요일을 맞이하면서 로마서 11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남은 자라는 말이 이제 두 번 나옵니다. 특별히 5절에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그리고 7절을 보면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했는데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느냐 하는 의문에 대하여 성경은 오히려 선명하게 대답을 합니다. 제일 먼저 선택한 이스라엘을 내가 결코 포기한 건 아니다. 그러나 말씀을 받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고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그래서 마음의 문을 열기를 원하시는 거죠. 인간의 신비함은 놀라운 것은 하나님과 대화할 정도로 신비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과 대화하면서 인간에게 프로그래밍이 된 대로 인간이 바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율성이 있다 이겁니다. 선택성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부했잖아요. 인격적으로 던져진 말씀에 대한 거부는 유대인들에게 준 하나님의 보응은 뭘까요? 마지막까지 그들은 눈이 가리고 귀가 가려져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빼앗긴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프로포즈하는 이 기회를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겨야 하는지, 또 간혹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교회 일꾼들을 통하여 봉사의 권유, 섬김의 권유, 헌신의 권유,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이 그게 안에 있는지를 귀를 기울이며 들어야 해. 난 바쁩니다. 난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 그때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것은 내 생각입니다. 인생은 평생 동안 준비가 안 돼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앞에는 은혜로 하는 것이지 누가 준비된 인간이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과정 속에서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유대인들의 거부, 이것이 오늘 성경에서 매우 유대인들에게는 오랫동안 복음을 들을 기회를 상실한 그런 비극을 가져온 겁니다. 여기 1절을 보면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내 백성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 고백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죠. 바울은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인데 나를 택하여 유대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을 주고, 비록 이들이 복음을 거부해서 이방 땅을 향하여 복음이 흘러갔지만 때가 되면 이들도 기어코 하나님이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 사람들이 남은 자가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 2절에 2절 3절에 지금 이 열왕기상 18장에 18장 19장에서 그 엘리야의 고백을 비유로 해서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나님이 여전히 이 백성 가운데 모두 다 나를 떠난 게 아니다. 지금도 똑같이 엘리야 시대처럼 다 바알을 숭배하고 아세라상을 숭배하는 자만 있는 게 아니고 여호와의 언약을 기억하고 남아있는 오늘 남은 자가 있는데 그 남은 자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다시 회복되게 될 것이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이 복음의 거부에 대해서도 보응도 하지만 그러나 끝까지 인내와 사랑으로 내 백성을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는 은혜의 하나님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오늘 우리가 분명한 것은 그들이 복음을 거절한 대가, 또 하나님의 아주 진정한 어떤 청원을 그들이 부정한 대가, 그게 뭐겠습니까? 8절이죠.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함과 같으니라. 이 말은 사실은 하나님이 굳이 그들의 눈을 가리고 귀를 가렸다 이 뜻이 아니고 계시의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 계시를 열어줘야 돼요. 우리가 흔히 아무리 바깥에 아름다운 그 경치가 펼쳐지고 있어도 진한 커튼이 가려져 있으면 나와는 상관없어요. 봄이 됐든 여름이 됐든 겨울이 됐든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가 없죠. 커튼을 여는 순간에 비로소 그 눈송이가 또 아름다운 단풍잎이 그리고 파르파르 피어나오는 봄의 이 향연을 내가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의 계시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오늘 인간은 그대로 두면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첫 번째 사랑의 프로포즈, 여러분 결코 이것을 가벼이 여기지 마셔야 합니다. 오늘 어느 때는 사람을 통하여, 어느 때는 강단의 말씀을 통하여, 어느 때는 내가 읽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경고도 하고 요청도 하고 권면도 합니다. 우리는 세미한 음성을 들을 그런 눈이 필요하고 귀가 필요하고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10절에 보시면은 9절에 보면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이게 다윗이 구약을 인용하여서 이 보응이 내 백성에게 임했다는 사실을 그런 반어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이 신비한 역사는 11절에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자, 우리 1절에서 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고 들어왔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자, 11절에서 우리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게 되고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참 하나님은 놀라운 지혜의 분이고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듣지 못한 사람들, 그 설교학에서 중요한 원리를 여기서 가르쳐 주더라고요. 설교를 하는 설교자들은 안 듣는 사람의 얼굴을 보고 하지 말고 듣는 사람 얼굴을 보고 해야 은혜가 임한다. 그 100% 맞는 말이에요. 서로 교호가 되고 교감이 되는 분하고 얘기할 때 거룩한 시너지도 나오는 거고 은혜도 부어주심이 되는 거지, 안 듣고 판단하고 또 아니면 귀를 막고 있는 분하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도 오늘 유대인이 거부할 때 이방인에게 흘러 이방인이 스폰처럼 빨아들이면서 온 땅의 이방인이 그리스도를 구주로 알고 깨닫고 구원받을 때 유대인이 식인하게 되면서 비로소 유대인이 돌아오는 세상의 충만함이 하나님의 영광의 충만함으로 이 세상의 역사는 이어지게 된다. 주님 재림 때까지 그 드라마가 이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손해보는 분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참 지혜로 사랑으로 역사를 운행해 가십니다. 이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은혜를 감사하고 주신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 앞에 겸허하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